롤팬더 check it out.
티? 롤팬더 티는 조금. 요즘에 근데 옷을 진짜 싸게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 리신 상대로 모르가나가 왜 좋냐고? 들어올 때 그냥 속박 걸면은 그냥 졸라 팰 수 있어. 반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지금 죽었어?
날개를 영혼의 자유를 얻었지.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갱킹도 생각보다 셉니다. 쭈끼빠리 쭈끼빠리 야이야호. 좋았죠? 속박 맞으면은 웬만하면 죽여요. 역버프 했네.
데마시아가 이젠 전쟁에
몰가가 속박을 맞추기가 좀 힘들지. 아이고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조금 아깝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병신아, 그걸 왜 네가 혼자 거기 가서. 저 병신 새끼.
맨발로 흙에
뭘 하루 종일 jungling 이지랄하고 있네.
이게 진정한 외치방이지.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이지랄. <laughs> 유행어 살짝. 아, 패드립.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 기려.
날 기다려.
아, 이 새끼 자꾸 패드립하네. 느낌 겜성 좋다. 그러니까 아니 쥐가 박은 다음에 정글 차이라면 어떡해. 근데 유충 개빠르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정글 차이 하겠네. 이게 진짜 모르가나가 유충이 개빠르다. 그냥 사기야. 아, 이게 이렇게 빨리 풀린다고?
한 걸음 보니? 그 허술한 방어막 따위 내가 부숴주겠어. 한낱 기계도 부서질 심장은 있겠지.
왜? 이거 먹여줘. 아, 이 새끼들 핑 왜 찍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개가
아, 이 병신 새끼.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또 이번엔 mid 차이야? 아, 왜 갑자기 mid를 가서 또 지랄이야 또.
오직 죽음만이
아니 잘 하다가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락이란 은총을
왜 롤에서 저렇게 자존심을 부릴까? 궁을 씨. 아 진짜 욕 안 하고 싶. 궁을 빨리 써야지. 아이씨.
적에게
최대한 빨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다 놓치면 진짜. Nice! 그걸 땡겨? 그렇지.
Double kill.
개 좋았다. 좋았다. 스웨인 근데 뭐 그냥 들어와서 그냥 궁 키고 그냥 때린 거밖에 없잖아. 저 새끼가 뭘 했는데? 그냥 내가 다 빨았는데?
파괴했습니다.
아 밀고 불쌍한 mid 가주자 뭐 이러는데? 저 새끼 내가 봤을 때 초등학생 같은데? 여기에 던지면 맞겠. 까비. 어 이거 죽었다. 개꿀. Nice. 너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할 거 다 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여 저거. 이 새끼 이제 들어온다. 딸피 보고. 여기다 Q! 에헤이 뷰 시새끼. <laughs> 짜글 차이 짜글 차이 욕갈래기. <laughs> 뻔한 새끼. 너무 뻔한 거 아니야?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애나 조금 억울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도발? 섹시 섹시 도발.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생각보다 세?
triple kill.
그렇지. 이게 모르가나 정글이죠.
제대로 한번 보여줘.
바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거기 2차, 아니 2차 앞에는 왜 가 있는 거임? 거기 앞에 왜 가 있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생각보다 어둡지요.
다 던져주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 왜 가 있는 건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빛이라고 다 좋은
아씨, 아야야야야.
더블 킬.
존나 잘 걸렸네? 맞음?
마무리.
셔글샤이 셔글샤이 야이야호 다. 뭐야, 야, 그 3차 미는 거보다 바로 먹는 게 좋은데. 아이. 스웨인 오더 창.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바로 먹혔잖아, 니 때문에. 아, 이 새끼 때문에 바로 먹혔네.
정의로운 위선자? 차라리 정직한 죄인이 되는 게 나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거 끌리는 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쉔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웨인 snowball good.
아래 사정을 어떻게 알겠?
아, 진짜 존나 아깝네.
이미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
야, 얄라끼뉴 개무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맞았다. 야호. 에이, 존냐 있어 병따. 나 이제 속박 도는데? 에이, 들어오게 들어오게 들어와봐. 에이, 그래패봐 그래패봐. 에이, 병따. 에이, 좆댐싸. 승전보 승전보 안 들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생각을 순간적으로 해버렸네. 패 이거 도발 긁고 병. 그렇지, 존나 패. 그렇지. 아, 이 새끼들 답답하네. 야, 빼, 빼, 이제 빼. 아니, 너 뭐하는데. 아이씨. 아, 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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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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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키, 아빠, 야, 이 새끼야.
한때는 은총을 받아.
여기? 일부러 살짝 끌린 다음에, 에이, 블랙 쉴드! 속박! <laughs> Lady! Won't you save me? <laughs> 야, 그냥 발로 차고 그냥 뭐 해도 블랙 쉴드 하나로 끝나버리는 한타에요. 나 존냐 있어, 존냐 있어. 빨아들여, 빨아들여. 여기서 강타 쓰고 더블 딱 쓴 다음에 죽여버려. Let's get it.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지울 수가 없죠. <laughs> 애들 진짜 억울하겠다. 여기 더블 깔고 생각보다 아파. 아프지만 또 짬보. 아살라말라이쿰. 블랙 쉴드 있는데요. 야이야. 존냐 있는데 앵기머리. 아주 안 쳐지네. 뭐야 이 새끼 존나 지금. 아 진짜 명절이라고 정신 나갔던데. 서폿의 격 진짜 멘탈 바사삭 치킨. 레알 그냥 잼민이면 용돈 받고 부모님 어쩌고 저쩌고. <laughs> 응, 취업해서 용돈 드리고 있어. <laughs> 존나 개 병신이네 이 새끼. 그냥 게임하면 되는 거. 아오 그냥 좀 해볼라. 이지 이지랄하네. <laughs> 아 진짜 스웨인 저런 애들. 난 행복합니다.